자, 계속해서 이 주기율표를 이제 조금 읽어보는 방법을 살짝 얘기를 해볼 텐데 잘 보세요. 여기에서 써있는 원자번호, 원소기호, 원소 이름이죠. 뭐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앞에서도 알 수 있었을 테니까 세 가지로 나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금속과 비금속. 얘네들은요, 이 바탕의 색깔을 통해서 얘기해 주시면 돼요. 이 표에서는요, 노란색을 금속으로 표현하고 있고요, 파, 초록색을 비금속으로 표현하고 있고, 이 파란색, 푸른색을 준금속으로 표현하고 있죠. 준금속이라는 건 금속과 비금속의 가운데 성질을 가진다라는 정도로 생각해 주셔도 좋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하나쯤 더 알아셔도 되는 게, 여러분들의 교과서에 있는 주기율표들을 보면은 이게 추가되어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걔네들 글자의 색깔들이 있을 겁니다. 얘네들 검은색으로 써있죠? 얘는요 붉은색으로 써있죠? 얘는 푸른색으로 써있죠? 그건 실온에서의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그 원소들의 특징을 나타내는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금속에 해당하는 친구들은 뭘로? 고체 상태로 나타나고 있을 거예요. 딱 하나 빼고 누구죠? 바로 수은이라는 아이입니다. 대부분의 비금속에 해당하는 애들은요, 거의 다 고체 상태 아니면 기체 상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딱 하나 빼고 누구게요? 바로 브로민이라는 아이예요. 되시죠? 실온에서 액체 상태인 친구는 브로민과 수은 두 가지이고요. 나머지는 거의 다 고체 아니면 기체에 해당한다. 그리고 기체는 거의 다 비금속 안에 존재하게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읽어보는 방법을 이야기했다면 실제로 방금 선생님이 얘기한 이 금속이라는 것과 비금속이라는 걸 조금 분류를 해보도록 하죠. 자, 금속이라는 친구는요, 어디에서 여러분들이 찾아볼 수 있냐? 어떤 식의 주기율표든 상관없습니다. 알루미늄을 먼저 찾아주시면 돼요. 알루미늄이 어딨지? 선생님 눈앞에 있네요. 십삼 번에 해당하는 아이입니다. 이 알루미늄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그 머리 위로 계단을 그려주시면 돼요. 머리 위를 그려. 그런 다음 여기를 잘라줄게요. 여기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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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쭉 가서 여기를 연결해주게 된다면 그 알루미늄 머리 위로 그려진 계단 왼쪽 아래에 있는 친구들은 전부 다 금속에 해당하는 애들이고요. 오른쪽 위에 해당하는 친구들은 비금속에 해당하는 애들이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물론 그 계단에 중간중간에 껴있는 이러한 친구들을 우리는 준금속이라고 부르기도 한다라는 점은 알아두시면 좋을 듯 하겠네요. 되시죠? 자, 자세히 보면 알겠지만 여기에 있는 금속 같은 친구들은요, 원자가 전자가 상당히 적은 애들이 많습니다. 금속 어떤 애들이다? 원자가 전자, 원전이라고 쓸게요. 적은 애들임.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octet 규칙이라는 규칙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행하는 행동, 전자를 잃어버리는 걸 좋아해요.
전자를 잃어버리는 걸 좋아한다는 건 얘는 양이온이 되길 좋아한다, 음이온이 되길 좋아한다. 양이온이 되길 좋아하겠죠. 양이온이 되는 쪽을 선호합니다. 계속해서 비금속이라는 친구들은 원자과 전자가 일반적으로 커다란 친구들이 많습니다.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이런 친구들이죠. 옥텟 규칙이라는 규칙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그들은 전자를 얻는 거를 좋아하는 애들이고요. 전자를 얻는 걸 좋아하다 보니 음이온이 되는 걸 선호하게 된다라는 것까지 생각해 주시면 돼요. 실제로 걔네들을 우리 주변에서 물질로 접하게 된다면 그들은 이러한 성질을 가지게 된다. 다시 얘기할게요. 금속은 실온에서 대부분 어때? 고체야. 누구 빼고? 수은 빼고. 비금속은 어때? 대부분 기체 아니면 고체야. 누구 빼고? 브로민 빼고. 되시죠? 얘는 금속 같은 경우에는 열전도성이나 전기전도성이 상당히 크다는 성질을 지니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보는 전선, 도선 이런 친구들은 전부 다 금속으로 이루어져 있죠. 추가적으로 냄비 같은 것도 다 뭘로 사용을 하죠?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금속으로 사용을 하죠. 뭐 스댕 뭐 이런 것들을 본 적이 있을 거예요. 비금속 같은 경우에는 열도 잘 안 통해, 전기도 잘 안 통해 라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광택이 있는가 없는가를 통해서도 금속과 비금속을 나눌 수 있어요. 여러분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이런 식으로 금속을 가지고 우리는 메달 같은 걸 만들어내지만 비금속을 가지고 그런 걸 만들어내지는 않죠. 되시죠? 광택이 없기 때문이다. 대표적인 예시 철, 알루미늄, 구리와 같은 애들. 비금속 같은 경우에는요, 수소, 질소, 산소와 같은 애들이 존재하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얘기를 좀 더 해보자면 여러분 삼 족부터 십이 족에 해당하는 이런 친구들 전부 다 우리는 금속으로 취급을 하게 돼요. 되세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기억을 해두시는 걸로 이야기를 해도 괜찮을 듯 합니다. 되시죠? 자, 여기까지 해서 금속과 비금속을 우리가 한번 나눠볼 수가 있었어요. 자, 우리는 여기에서 한마디 정도 더 이야기를 하고 갈 게 있는데 뭐냐면은요, 금속과 비금속 걔네들 중에서 특별하게 성질을 좀 더 세게 가지는 친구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무슨 말이냐? 금속이라는 건 전자를 어떻게 하고 싶은 애들, 잃고 싶어하는 애들을 금속이라고 부르게 된다. 그럼 그러한 금속 중에서도 전자를 특히 유난히 더 잘 잃는 애들이 있다면 걔네들은 금속왕이라도 불러도 되겠죠. 자, 전자를 잃고 싶어하는 이유는 뭐냐? 옥텟 규칙을 만족시키기 위함이고, 그때 전자를 잃기 쉬우려면 전자가 많은 게 좋겠어? 적은 게 좋겠어? 적은 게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 일족에 해당하는 친구들, 즉 원자과 전자가 하나인 아이들을요, 우리는 딱히 이름을 붙여가지고 알칼리 금속이라는 표현을 써주게 됩니다. 어떤 애들이라고요? 일족에 해당하는 금속들이라는 거예요. 되시죠? 말로써 조금 설명을 해볼게요. 일족에 해당하는 금속이야 라는 건 모든 일족 원소를 포함한다? 아니다. 아니다. 왜? 일족에는 누구도 있기 때문에, 수소라는 비금속 원소가 있기 때문에. 괜찮죠? 하나만 빼주시면 돼요. 누구? 수소를 뺄게요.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알게 되는 친구들 중에는 누가 존재한다? 리튬, 나트륨, 칼륨 정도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되시죠? 알칼리 금속 뭐라고요? 수소를 뺀 일족 금속들이라고요. 누가 있다고요? 리튬, 나트륨, 칼륨이 있다고요. 되시죠? 얘 같은 경우에는요, 앞에서 데베라이너가 발견했었던 세쌍 원소설 안에 들어가던 친구들 중 하나예요. 되시죠? 어떠한 성질이 있는가? 얘는요, 우선 밀도가 상당히 낮다는 특징이 있어요. 굉장히 무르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우선 밀도가 낮다는 것과 무르다는 거는 조금 다른 성질이에요. 밀도가 낮다는 건 가볍다는 거. 그래서 만약 물 같은 데에다 집어넣어서 반응을 시킨다 그랬을 때 물 위에 둥둥 떠서 반응을 한다. 요게 밀도가 낮다라는 특징이 되겠죠. 무르다는 거는 약간 말캉말캉하다는 특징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있는 금속들 같은 경우엔 상당히 단단하죠. 그래서 뭐 철이나 구리나 이런 친구들을 갖다 우리가 칼로 썰려고 해. 그래도 그게 쉽게 일어나지는 않아요. 하지만 알칼리 금속 같은 경우에는요, 금속인 주제에 굉장히 말캉말캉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칼로 썰려고 해도 굉장히 쉽게 썰리는 그러한 성질이 있어요. 그걸 우리는 물은 금속이다 라고 표현을 하게 돼요. 괜찮죠? 자, 계속해서 이 알칼리 금속 같은 경우에는 반응왕이라는 특징을 굉장히 시게 가지게 됩니다. 누구랑도 반응을 하게 되냐? 우리 주변을 엄청 돌아다니고 있는 산소기체 혹은요, 우리 주변에서 맨날 마시는 물, 요 두 가지와도 쉽게 반응을 하게 돼요. 자, 우선 이 알칼리 금속이 산소와 반응을 하는 걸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보죠. 예컨대 나트륨과 한번 반응을 시켜볼까요? 주변에 있는 산소와 반응을 하게 된다. 그렇게 된다면 이 나트륨은 전자를 하나 잃어버리게 되고요. 산소는 전자를 두 개씩 얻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엔에이 투 오라는 친구를 만들어내게 될 거고, 그때의 반응식의 계수는 이런 식으로 맞춰지게 돼요. 되실까요? 자, 이때 나타나는 특징. 나트륨이라는 금속이 있었는데 산소와 반응을 하면서 그 친구는요, 산화 나트륨이라는 물질이 되어버리고 그때는 광택을 잃게 된다라는 특징이 생기게 됩니다. 광택을 잃어버림과 동시에 나트륨의 성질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러한 일들이 쉽게 벌어지지 않도록 우리는 이 알칼리 금속을 갖다가 어디에다 보관을 보통 하냐? 파라핀, 액체로 만들어진 파라핀 혹은요, 석유 속에다가 넣어서 보관을 하게 됩니다. 이 산소와 잘 만나지 않게 하기 위함이죠. 괜찮죠? 자, 계속해서 이야기해 봅시다. 자, 나트륨 한 번 더 반응을 시킬게요. 이번엔 누구랑 반응을 시킬 거냐면 물과 반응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나트륨과 물이 반응을 하게 돼요. 그렇게 된다면 엔에이오에이치, 수산화 나트륨이라는 염기성 물질이 등장하게 됩니다. 거기로부터 수소기체가 바깥으로 나오게 되게 되고요. 이때의 계수, 이런 식으로 맞춰지게 될 거예요. 물과 나트륨이 반응을 하게 된다면 이러한 일이 벌어지게 되는데 문제는 뭐냐? 이때의 반응이 굉장히 폭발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나트륨이 수분을 만나게 되면은요, 어, 어, 여러분 나중에 시간 나면 유튜브 같은 데서 한번 찾아서 보세요. 이거를 만약에 나트륨을 이제 삼킨다. 그럼 우리 몸속에 있는 수분으로 인해서 팡 하고 폭발, 굉장히 무서운 일이 벌어질 수가 있겠죠. 위험한 물질이다라는 정도입니다. 자, 여기 반응에서는 수소기체가 나오는 것뿐만 아니라 한 가지 더 여러분들이 알아둬야 될 게 염기성 물질인 수산화 나트륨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눈으로 확인하고 싶다면 거기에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넣어서 걔가 붉은색으로 변하는지를 확인하면 되겠죠. 가능하실까요? 자, 여기까지 알칼리 금속의 대표적인 이야기들이에요. 자, 금속 중에 일 등을 먹는 친구들을 알았으니 이번엔 비금속 중에서 일 등을 먹는 친구들을 알아봐야 되겠다. 비금속의 특징, 전자를 얻는 걸 좋아합니다. 그렇다면 전자를 얻으려면 원자가 전자가 많은 게 좋아, 적은 게 좋아? 많은 게 좋겠죠. 그러면 열일곱 개, 즉 십칠 족에 해당하는 친구들, 얘네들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해주면 돼요? 비금속 왕이라고 얘기를 해주면 됩니다. 이름도 붙일 거예요. 뭐냐면 바로 할로젠이라는 친구예요. 할로젠은 십칠 족에 해당하는 비금속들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의 친구들을 보고 이야기를 하지만 여기에서만큼은 뭘 이야기를 할 거냐면 얘네들 아래쪽 사 주기, 오 주기에 해당하는 친구들도 생각을 해볼 거예요. 플로린, 염소, 그리고 브로민과 아이오딘까지 알아두시면 좋을 듯 합니다. 총 네 가지의 할로젠 원소예요. 이러한 할로젠 원소 역시 특징을 가지게 되는데 얘네들은요, 대부분 이 실온에서 존재를 할 때 이원자 분자의 상태로 존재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원자 분자가 뭔지 알죠? 이원자 분자라는 건 두 개의 원자가 붙어서 만들어진 분자를 얘기를 해요. 즉, 원소가 혼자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원자 두 개씩 붙어가지고 하나의 물질을 형성한 채로 존재를 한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이 할로젠 원소 같은 경우에는요, 실온에서 특이한 상태를 가집니다. 실온에서 특이한 색깔 을 가지게 됩니다. 그때 상태와 색깔을 여러분들이 지금 굳이 외워둘 필요는 없지만 한 번쯤 알아두시는 거는 좋을 듯 하기도 해요. 할로젠 원소 플루오린일 때는요, 걔네들의 존재 형태 에프 투죠. 실온에선 기체로 존재하게 됩니다. 걔 색깔 담황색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음, 담황색이라는 색깔이 좀 생소하죠. 여러분 들어본 적이 없을 텐데 만약 이런 생소한 색깔을 막 과학 같은 데서 본다 그러면 해석을 하고 싶을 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 색깔의 본질은 뒤쪽에 있어요. 황색이라는 거, 즉 얘네들은 노란색을 뜻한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 앞에 있는 이 이야기는요, 그 색깔을 뭐라 그럴까? 수식해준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황색인데 어떤 황색임? 담이다. 옅을 담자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옅은 황색이라는 뜻이겠죠. 되세요? 자, 음, 말 나온 김에 한 번 더 볼까요? 황록색이에요. 그렇다면 얘는 녹색이 기본적인 색깔이겠죠. 다만 어떠한 색이 들어간? 노란색이 살짝 들어간 녹색이다라는 이야기, 황록색이고요. 얘는 갈색인데 붉은비가 조금 더 들어간 아이이겠죠. 자색, 보라색입니다. 그런데 굉장히 어두운 자색, 어두운 보라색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좋아요.
자, 아무튼 이러한 특이한 색깔들을 가지게 되는 게 할로젠 원소들의 특징이고요. 걔네들의 실온에서의 상태는 이렇게 기억을 해둘까요? 기기액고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기기액고 네 가지가 이러한 특징을 가지게 된다라는 거. 자, 이러한 할로젠 역시 아래서와 마찬가지로 어떠한 특징을 가지냐면 반응왕이라는 특징을 가지게 돼요. 이 친구들 역시 누구랑 반응을 하냐? 바로 밑에 있는 알칼리 금속과 반응을 하게 됩니다. 자, 선생님 여기에서 리튬이라는 알칼리 금속과 할로젠 원소 누구를 골라볼까? 염소를 한번 골라볼까요? 염소를 한번 반응을 시켜볼게요. 얘는 이 상태 그대로 존재를 하게 되고요. 씨엘은 이원자 분자로 존재를 하게 된다. 둘이 만나게 된다면 엘아이와 씨엘은 일 대 일의 비율로 이온 결합 물질이라는 걸 형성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씨엘이 두 개이기 때문에 여기도 이, 엘아이가 두 개이기 때문에 여기도 이를 붙여주게 되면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게 되겠죠. 이러한 반응을 하게 되는데 사실 이때의 반응 역시도 굉장히 어떻다라는 특징이 있냐면 격렬하다는 특징이 있어요. 난리를 치게 됩니다. 같은 공간에 넣어두게 되면 엄청난 양의 에너지가 방출, 그 결과로 만들어지는 게 바로 이아이이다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 더, 여기는 할로젠 원소 같은 경우에는요, 수소와도 굉장히 반응을 잘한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수소와 반응을 해요. 에프투로 한번 반응시켜 볼까요? 둘이 반응을 하게 된다면 걔네들이 하나와 하나로 만나 공유결합 물질 할로젠화 수소라는 걸 만들어주게 됩니다. 이때 만들어지는 할로젠화 수소 하나, 둘, 셋, 네 개에 따라서 다 다른 종류가 나오게 되겠죠. 에이치씨엘, 에이치비알, 에이치아이까지 총 네 가지의 할로젠화 수소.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떠한 공통점이 있냐면 얘네들은요, 얘와 반대로 산성을 나타낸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보는 산성 물질 에이치씨엘이라는 친구가 하나 있는 것도 봐주시면 좋을 듯 하네요. 되실까요? 자, 요 정도의 특징들을 가지는 이제 금속 일 등과 그쵸, 비금속 일 등들을 같이 한번 살펴봤어요. 알칼리와 할로젠 얘네들이 우리 주기율표상에서 이제 제일 좀 눈에 띄는 애들이기 때문에 따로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